국가균형발전위원회가 이천이십이 년 취약지역 생활여건 개조사업 신규 대상지 예순여덟 곳을 선정해 발표했습니다. 선정지역 중 농어촌은 쉰여덟 곳으로 주민들이 최소한의 삶의 질을 보장받을 수 있도록 생활여건 개선 사업이 추진될 예정입니다. 자세한 소식 박다영 기자가 전합니다.
대통령 직속 국가균형발전위원회는 이천이십이 년 취약지역 생활여건 개조사업의 신규 사업지 예순여덟 곳을 선정했다고 최근 밝혔습니다. 취약지역 생활여건 개조사업은 취약지역 주민들이 최소한의 삶의 질을 보장받을 수 있도록 주거, 안전, 위생 등 생활과 밀접한 여건을 개선하는 사업입니다. 올해는 전국 아홉 개 시도에서 총 쉰여덟 곳의 농어촌 지역이 대상 지역으로 선정됐습니다. 선정된 농어촌은 한 곳당 국비 약 십오억 원을 지원받아 향후 사 년간 사업을 추진하게 됩니다. 주요 사업으로는 재해 예방, 노후시설 보수 등 안전 확보와 재래식 화장실 개선, 상하수도 정비 등 생활위생 인프라 사업이 있습니다. 이 밖에도 주택정비와 노인 돌봄, 교육 등 휴먼케어 및 주민 역량 강화 사업이 있습니다. 구체적인 사업 계획은 지자체가 주민들의 의견을 수렴한 후 우선순위를 세워 마련합니다.
우리 마을은 안전 확보가 시급하니 어, 위험시설 보수를 많이 하겠다, 아니면은 뭐 주택 정비가 급하니 주택 정비 많이 하겠다. 그러니까 이런 사업들을 할 수 있는데 그 해당 마을에서 어떤 사업을 할지는 주민들이 정한다는 뜻입니다.
농림축산식품부는 사, 오월 중에 신규 사업지가 속한 지자체를 대상으로 최종 사업 계획을 마련하기 위한 합동 워크숍을 개최할 계획입니다. 균형위는 지자체가 사업을 원활하게 추진할 수 있도록 지역별 맞춤형 컨설팅을 제공할 예정입니다. 한편 이 사업이 시행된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육 년간 총 삼백구십일 곳의 농어촌이 사업 대상으로 선정돼 지원받았습니다. NBS 박다영입니다.